구체적인 건 다 다르겠지만 연구를 해봤더니 대부분의 마음이 좋아하는 거를 꼽아봤더니 사람, 자연, 문화인 걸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사람이 제일 좋은 에너지원으로 되어 있긴 합니다. 행복에 대해서 연구가 최근에 많이 되어 있죠. 이 연구 결과 다 들으셨을 거예요. 제일 유명한 거니까. 어느 정도 먹고 살만해지면 그 다음에 행복을 쫙 끌어올리는 요소가 의외로 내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좋은 관계가 있냐, 얼마나 있냐. 저는 솔직히 이 연구 결과를 들었을 때 좀 섭섭했습니다. 이 뭐 열심히 살 필요도 없고 친구 몇 명 있으면 제일 행복하다는 건가 였는데요. 저도 좀 인생을 살고 남의 인생을 많이 들여다보는 직업을 갖다 보니 정말 내 마음을 오픈하고 싶을 때 그 한 명이 없기도 쉬운 게 우리 인생 아닌가 좀 그런 섭섭한 슬픈 생각도 드는데요. 오래된 친구들 다 있으시죠? 뭐 애인이나 부부도 뭐 오래, 배우자도 오래된 친구겠죠. 근데 오래됐기 때문에 힐링에 방해되기도 합니다. 너무 얽히고 설켜서 이 속내를 얘기 못하는 경우도 있죠. 그래서 의외로 새로운 친구가 힐링엔 더 도움이 되기도 하는데요. 새로운 친구가 힐링에 도움된다는 거에 극단적인 예가 바로 접니다. 저는 돈만 주시면 제 마음을 활짝 열어 친구가 되어드리는데요. 제가 24년을 하고 있지만 참 신기합니다. 저를 만난 지 4분밖에 안 되셨는데 눈물을 폭포수처럼 흘리면서 아무한테도 얘기 못하는 고민을 위로하려고 공유하시는 걸 볼 때마다 신기하다 싶죠. 근데 새로운 친구를 한 명이라도 있냐 없냐가 내 마음을 위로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올해 가시기 전에 선배든 후배든 동료든 꼭 새로운 친구를 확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